안녕하세요. 역사교실의 정민경입니다. 오늘은 삼국인물열전 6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김유신입니다. 김유신의 선조는 금관가야의 왕이었어요. 삼국사기 열전에 보면 김유신 편을 보면 김유신은 경주 사람인데 그의 12대 할아버지 수로는 어떤 사람인지 모른다. 42년에 가락국의 9촌을 살펴보고 가야국을 세웠다. 금관가야를 세웠다. 이제 이런 기록이 있고요. 그 자손이 제대로 이어져서 9대 자손인 구해에 이르렀는데 유신에게는 증조할아버지가 된다. 구해는 구해왕이라고도 하고 구형왕이라고도 하는데요. 532년에 신라에 항복을 합니다. 구형왕의 아들이고 김유신의 할아버지인 김무력은 아버지와 함께 신라에 항복을 하게 되는데 신라의 장수로서 큰 공을 세우게 됐어요. 할아버지 무력은 신주도 행군 총관, 일찍이 병사를 데리고 거느리고 나가서 백제왕과 장수를 사로잡고 1만여 명의 목을 벤 일이 있었다. 이 사건이 그 554년에 벌어진 백제 성왕과의 관산성 전투예요. 한강유역은 정말 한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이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데 원래 백제 땅이었던 것이 고구려의 침입으로 백제가 남하하면서 한강유역은 고구려 땅이 되었다가 신라와 백제가 동맹을 맺어서 한강유역을 되찾아요. 그런데 백제가 한강유역의 하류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지킬 힘이 좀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신라 군대가 그 하류 지역까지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당연히 백제의 입장에서는 아니 어제의 동맹국이 오늘의 원수가 된 거죠. 그래서 복수를 하러 왔다가 신라군의 매복에 걸려서 죽어요. 백제 성왕이. 그리고 이 군사들도 그때 이 신라 기록에는 29,600명이 하나도 살아가지 못했다. 이 정도의 기록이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 장수가 김무력인 거죠. 이 김유신의 할아버지. 김유신의 아버지인 서현이 그 어머니와 만난 이야기가 전해요. 그런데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길에서, 길에서.
수쿨종의 딸 만명을 보고 마음속으로 기뻐하며 눈짓으로 깨어 중매를 기다리지도 않고 결합하였다. 말이 좀 너무 심하죠. 근데 당시에 이 시대의 신라는 남녀관계가 굉장히 자유로웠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좀 좋지 않게 표현한 것은 이 부인, 이 만명의 아버지가 워낙 대단한 집안인 거죠. 그래서 이 사윗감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현이 만노군의 태수가 되면서 이 만명과 함께 길을 떠나려고 가려고 했는데 수굴종이 자신의 딸이 이 서현과 야합한 것을 알고 딸을 가둬버려서 못 가도록 지키게 한 거예요. 사람을 시켜서. 그런데 갑자기 별채문에 벼락이 떨어져서 사람들이 그냥 우왕좌왕하고 있는 사이에 이 아가씨는 도망을 갔고 사랑하는 남자 서현과 함께 만노군으로 갔다. 이렇게 기록을 전하는 거죠. 이 만명의 아버지 수쿨종은 이제 지증왕의 둘째 아들인 입종괄문왕의 아들, 그러니까 지증왕의 손자, 그리고 어머니는 법흥왕의 딸이에요. 그러니까 진골 귀족인 거죠. 진골 귀족 입장에서 가야의 왕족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자기 중심, 자기 입장에서 보면 이 사윗감이 만족스럽지가 않은데 딸내미가 그냥 사랑의 눈이 멀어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만노군에서 근무를 하면서 태몽을 꾸는 거죠. 아버지인 서현은 두 별이, 화성과 토성 두 별이 자기한테 내려오는 꿈을 꾸고, 어머니인 만명도 동자가 금 갑옷을 입고 구름을 타고 집안으로 들어오는 꿈을 꿨대요. 그리고 나서 임신을 했는데 10달이 지났는데 애가 안 나오는 거예요. 20달 만에, 20개월 만에 유신을 낳았다는 거예요. 그 만노군은 지금의 진천인데 지금도 그 태를 묻은 산을 태령산이라고 부른답니다. 김유신은 15살에 화랑이 되었는데 진평왕 28년 서기 611년에 공의 나이, 김유신의 나이 17살이 되었을 때 외적을 평정하려는 것을 자기의 소원으로 삼는 거예요. 소망을 삼았어요. 혼자 17살짜리가 중악 석굴에 가서 목욕재계하고 하늘에 가서 맹세를 하는 거죠. 저는 일개 미약한 신하로 환란을 없애기로 힘을 세웠습니다. 하늘이여 도와주소서. 그랬더니 귀인이 나타나서 비서를 주었다. 이런 이야기가 전하고요. 시간이 좀 흘러서 서기 629년, 629년이면 김유신이 출생연도가 695년이에요. 그러면 이 당시 34, 장년이라고 해야 될까요? 청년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전쟁 때 나갔는데도 아직 사령관이 아니, 중급이에요. 고구려의 낭비성을 공격하는데 그때 고구려 군사의 세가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신라 군대가 어떻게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근데 요 지도는 그 진흥왕 순수비를 세운 상황의 지도인데 이때 신라가 엄청나게 커나가잖아요. 진흥왕 때. 하지만 다시 고구려와 백제가 세력이 강해지면서 다시 후퇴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망비성을 지금 이제 학자들은 청주 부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청주 부근이라고 하면 지금 이 지도상에서 보시면 가운데 있는 그 강이 금강이에요. 금강 북쪽에서 내려오는 상류 쪽, 이쪽에 지금 여기 청주가 있는 거죠. 현재 충청북도죠. 근데 이 충청북도 청주 부근이 그 당시에는 고구려 영토였다는 거죠. 고구려의 성이었다는 거죠. 이 당시에 유신이 중당 당주였는데 이제 아버지 앞으로 나가서 투구를 벗고 고하였다고 하는 거죠. 이제 계속 신라 군대가 패하고 있는 와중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옷깃을 들면 갓옷이 바르게 되고 벼리를 당기면 그물이 펴진다고 한다. 자기가 마땅히 벼리와 옷깃이 되겠다 하면서 말을 몰고 칼을 들고 적진으로 뛰어든 거예요. 그러더니 적장을 베서 머리를 가지고 돌아와요. 그러니까 아군이 이때 이제 승기를 타고 공격을 하게 되면서 이제 성을 함락시키는 거죠. 그래서 성을 공격하는데 5천여 명을 베어 죽이고 고구려 군의 사망자가 5천, 포로가 1,000명. 그러니까 성한 사람들, 민간인들은 감히 저항하지 못하고 모두 나와서 항복을 했다는 거예요. 이때가 진평왕 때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지난 시간에 등장했던 그 설신여 아버지를 대신해서 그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간 가시리가 바로 이 진평왕 때거든요. 어쩌면 이 전투에 참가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선덕여왕 때 642년에 백제가 대량주를 함락시켰다. 그때 이 춘추공의 딸 고타소랑이 남편 품석을 따라 죽었다. 그 당시 신라의 이 대량주의 성주가 춘추공의 사위였어요. 김춘추, 태종무열왕의 사위였던 거죠. 그래서 함락당하면서 성주가 죽으면서 부인도 따라 죽은 거예요. 그래서 김춘추가 이게 너무 원통하다라고 생각해서 고구려의 군대를 청하여서 백제에 대한 원수를 갚겠다.
해서 이제 왕에게 허락을 얻었어요. 근데 사실 바로 얼마 전까지 계속 고구려랑도 적국이잖아요. 그런데 고구려에 가서 고구려와 백제 사이를 그 고리를 끊고 고구려와 평화조약을 맺으면 백제와 전심으로 싸울 수 있으니 그걸 한번 해보겠다고 고구려에 가기로 한 거예요. 그런데 성패를 알 수 없고 앞일을 알 수 없는 상황이니까 유신을 만나서 말을 하는 거죠. 이 지도에서 대야성을 보면 이 가운데에 있는 큰 강이 낙동강이거든요. 근데 지금 경주는 가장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경주 신라 서라벌의 위치가 진짜 한쪽 구석인 거죠. 그래서 지금 낙동강에서 보시면 낙동강 왼편 상류에서 이 왼편 이 이쪽에 여기 요강 보시면 여기 합천이요. 그러니까 가야산 해인사에 있는 데가 바로 지금의 대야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신라 낙동강 유역은 신라의 앞마당이잖아요. 근데 대야성이 함락됐다라고 하는 것은 앞마당으로 들어온 문이 뚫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라로서는 굉장히 뼈아픈 손실이고 국가적인 손실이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김유신이 김춘추가 김유신에게 내가 만약에 고구려에 들어가서 변을 당한다면 공은 어떻게 하겠소? 그랬더니 반드시 그 복수를 해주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갔던 거죠. 그리고 별다른 성과를 얻어내지 못하고 돌아오죠. 그 이후에 김유신은 암양조, 지금의 경산이라고 보고 있는데 거기 군주로 있다가 644년에 소판이 되고 가을 9월에 상장군으로 임명되면서 백제군사와 전투를 벌이게 돼요. 그래서 이전까지는 사실 계속 백제가 승기를 잡다가 이때부터 이제 신라 군대가 이제 세를 회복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김유신이 어려서부터 계속 싸우고 있지만 사실 아주 오랫동안 별로 승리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백제, 가야성, 성열성, 동화성, 이게 충청도, 충청북도 지역, 제천 이쪽 부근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쪽을 장악하게 돼요. 이 싸움이 644년 가을 9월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정월에 이제 해가 지나서 4개월 만에 이제 승리를 거두고 돌아와서 미처 왕을 뵙지도 못했을 때 또 백제 군사가 쳐들어온다는 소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김유신이 다시 왕의 명령을 받아서 백제를 막으러 가요. 그래서 맞받아 백제를 쫓아버리고 돌아오는 거죠.
3월에 돌아왔어요. 정월에 갔다가 3월 두 달 만에 돌아와서 이제 왕궁에 복명을 하고 아직 집으로 가기 전에 또 백제군이 침략 급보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빨리 가서 방비하기 바라오. 그래서 당연히 집에 들리지도 못하고 군사를 모아서 다시 떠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전투가 계속되는데 지난해 9월부터 지금 3월까지 계속 전쟁터만 있는 거예요. 김유신만이 아니라 그 휘하 장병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왕궁에서 서쪽으로 나가는 길이 바로 이제 김유신의 집 앞을 지나는 길이니까 그 집안 사람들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가는 모습이라도 보려고. 김유신이 가다가 돌아보지 않고 집 앞을 지나다가 어느 정도 가다가 잠깐 말을 세우고는 집에서 물을 갖고 와라. 그래서 물을 마시고는 우리 집 물맛이 예전 그대로구나 하고 가니까 그 군사들이 우리 대장군도 이러하시거네 이러면서 이제 가서 싸웠다는 거죠. 끊임없는 전쟁의 연속 속에서 드디어 660년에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에 의해서 백제가 멸망하죠. 그러니까 642년에 대야성이 함락되고 그 645년에 고구려가 당나라를 쳐들어갔죠. 그런데 죄송합니다. 고구려를 당나라가 쳐들어왔죠. 근데 그때 안시성에서 양마치 장군이 이끄는 그 안시성 병사들에 의해서 안시성에서 당나라 군대를 침입을 저지하면서 몰아냈죠. 그렇게 되니까 신라와 당나라 간의 동맹이 성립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660년에 백제가 멸망하고 668년에 고구려가 멸망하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신라와 당나라 간의 전쟁이 벌어지면서 그 전쟁이 끝나는 것이 676년. 그래서 신라의 삼국통일을 676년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당나라가 백제를 멸망시킨 다음에 사비 땅에, 그 당시 백제의 수도였던 사비 땅에 진영을 세우고 신라를 침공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신라에서도 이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대책을 논의하면서 백제 사람처럼 우리 군사 신라 군대를 백제인으로 가장해서 싸우게 하면 당나라 군을 몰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신도 당연히 이 의견이 취할 만합니다. 이렇게 따르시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왕이 얘기했다는 거죠. 아니, 당나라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바다 건너서 왔는데 도리어 그 당나라 군대랑 싸운다면 하늘이 우리를 도와줄까? 그랬더니 김유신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개가 주인을 두려워하지만 주인이 자기의 다리를 밟으며 무는 법입니다. 어찌 어려움을 당하여 자구책을 마련하지 않겠습니까? 대왕께서는 이를 허락하소서. 그러니까 굉장히 실리적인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고구려도 멸망시 계속 당나라군과의 싸움이 벌어지는 와중에 이제 김유신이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봄에 막 요성이 나타나고 지진이 나고 그러다가 여름에 그 김유신의 집에서 군사들이 나오는 것을 여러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사라지는 거를 나를 지키던 병사들이 다 떠나는 것을 보니 내가 죽을 때가 됐나 보다. 그리고 이제 김유신이 이제 죽게 되고 나라에서 이제 성대한 게 이제 거의 왕급으로 대우를 하게 되는 거죠. 후대에는 이제 왕으로 봉해지기도 하죠. 그 김유신의 부인은 지소 부인인데 이 지소 부인은 태종대왕의 셋째 딸이에요. 태종대왕은 김춘추인데 김춘추는 김유신의 누이 동생 문희랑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이 지소 부인은 조카인 거죠. 조카랑 결혼을 한 거예요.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겠죠. 김유신이 김춘추보다 나이가 많았거든요. 7살인가 많았는데. 그래서 어쨌든 원래 그 다른 부인이 있었을 수도 있고, 어쨌든 이 지소 부인과의 사이에 이제 아들, 딸들을 이제 많이 낳고, 이 김유신이 죽은 다음에 당연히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먼저 죽고, 이 지소 부인은 더 오래 살았겠죠. 그래서 머리를 깎고 비구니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문무왕 이제 아직 당나라랑 싸울 때요. 고구려 반군의 무리를 받아들여서 이제 같이 병력을 채우고 또 이제 백제 옛 땅을 점령해서 소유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나라에서는 군사를 빌려줘서 백제 땅과 고구려 땅을 다 자기가 차지하려고 했고, 사실 신라까지 차지하려고 했던 거고, 신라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걸로 만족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고구려 군대와 싸움이 벌어졌던 거죠. 그런데 당나라 이 전세가 당나라 군대가 훨씬 유리해서 신라 군대가 이제 패전하는 상황이 됐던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김유신공은 나이가 워낙 많으니까 이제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고 아들이 이제 비장으로 싸우고 있었는데 이게 너무 위태로운 지경에서 이제 자기도 싸우다가 죽으려고 하니까 그를 보좌하던 담릉이라니가 이제 만류를 했던 거죠. 죽는 건 언제든지 죽을 수 있지만 살아서 훗날 필요한 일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이 김유신이 살아서 내가 무슨 낯으로 아버지를 보겠느냐, 그 엄한 아버지를, 이러면서 이제 싸우러 나가려고 하는데 담릉이 말고삐를 잡고 놓지를 않으면서 끝내 이제 죽으러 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원술도 사람이고 아직 어린 나이일 테니 당연히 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패배를 한 다음에 대왕 이때 이제 문무왕인데 유신에게 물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랬더니 당나라 사람을 계략은 예측할 수가 없으니 각자 필요한 것을 미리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패배한 건 패배한 거고 원술은 자기 아들인 원술은 왕명을 욕되게 하고 나가서 죽어야 될 때 죽지 못하고 살아 돌아왔으니 그놈의 목을 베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워낙 국왕이 만류를 하면서 이제 죽이지는 못하고 넌 더 이상 내 자식이 아니다 이러고 이제 쫓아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김유신이 공이 죽은 다음에 이제 어머니를 만나러 온 거죠. 아버지의 장례식 때 왔겠죠, 아마도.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에게 네가 자식 노릇을 못했는데 내가 어찌 너의 어미가 되겠느냐 이러면서 이제 만나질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술이 이제 통곡을 하면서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태백산으로 들어가 있다가 675년이 되던 해에 당나라 군대가 또 대대적으로 공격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 원술이 이 소식을 듣고 이때야말로 치욕을 씻을 때다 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나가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싸워요. 그래서 큰 공을 세웠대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전투 이후로 당나라 군대가 더 이상 신라군하고 싸워봤자 좀 득이 없겠구나 이러면서 이제 평화조약을 맺게 되는데, 그러면서 원술은 어쨌든 자기가 국가에는 이후에 이제 공을 세웠지만 부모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을 한스럽게 여겨서 벼슬하지 않은 채 조용히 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오늘 김유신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